여기자가 질문을 했다.
할아버지, 할머니 오늘 처음 만나셨다면서요?
할아버지가 대답했다.
예, 오늘 처음 만났다오.
그런데 벌써 결혼까지 하셨어요?
할머니가 대답했다.
예, 서로 마음이 통했거든요.
기자가 다시 물었다.
싸운 적은 없으세요?
한 번도 없이. 만난 지 하루밖에 안 됐으니까.
기자가 감동하며 물었다.
와, 두 분 정말 운명처럼 만나신 것 같아요. 신혼 첫날 밤은 어떠셨어요?
할머니가 대답했다.
두 손 꼭 잡고 잤지요.
둘째 날은요?
할아버지가 대답했다.
그날도 손 꼭 잡고 잤지.
셋째 날부터는요?
할머니가 머뭇거리다 대답했다.
손 잡고 자다 보니 잠이 안 와서
기자가 궁금해서 물었다.
어머, 왜요?
결과가 궁금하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
손에 쥐가 나서.